안녕하세요. 정직한 중고차 밀리언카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기아 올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디젤 모델입니다. 자, 총 7대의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 카니발, 특히나 올뉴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지금 가격대도 좋은데 또 연말이라서 가격대 정말 좋게 나왔습니다. 자, 7인승 모델 같은 경우에는 캠핑 차박에도 또 특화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뒤에 2열만 쭉 당기게 되면은 맨 뒤에가 전부 다 이제 맨 뒤 3열을 sinking하고 나면은 평탄화가 되어 있기 때문에 캠핑하시기 정말 좋은 차량이에요. 자, 오늘 준비한 매물 7대 1000만원부터 1770만원까지 이렇게 7대를 준비를 했고요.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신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4자리 외워두신 다음에 저희 밀리언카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저희 밀리언카 채널 구독해 주시면 이렇게 새로 들어온 매물들과 가성비 좋은 매물들 언제나 매일매일 추천드리니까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고객님들 차량 매입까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언제든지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준비한 매물 7대 바로 빠르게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차량입니다. 기아 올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디젤 VIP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17년형에 19만 6천 킬로로 20만 킬로 이하의 차량이기 때문에 성능 보증보험 가입이 가능해서요. 네, 엔진 미션 보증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16년 11월에 신차 출고 받으신 분이 지금까지 쭉 타시다가 판매하신 소유자 변경 없는 1인 신조 차량이라서 또 관리가 정말 잘 되어 있고요. 자, 보시면은 흰색 바디 매물에 실내 컨디션도 좋습니다. 자, 운전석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자, 키로수에 대해서 조금 궁금해 하시는 분들께 계셔가지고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이 올뉴카니발, 특히나 이 카니발 차량들 전부 다 대부분 평균 주행 거리가 약 40만까지입니다. 그래서 40만 이상도 충분히 뭐 타시는 분들도 많고 뭐 70만, 80만도 있어요. 근데 사실 뭐 엔진 수명이라고 보면은 약 40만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기능 들어가 있고요. 내비게이션에 그리고 보시면은 이렇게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시트 컨디션 상당히 좋습니다. 자, 가족분들이 타시기에 이 2열이 굉장히 좋은데요. 이 종아리 받침대도 쭉 올라오고 의자가 쭉 눕혀지기 때문에 누워서 또 가실 수가 있고, 네, auto sliding door 추가로 또 잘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크루즈 기능, 그리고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이 평탄화가 이 맨 뒤 3열을 이렇게 sinking 안으로 넣고 나면은 이 2열을 앞으로 쭉 당기게 되면 이 맨 뒷공간이 굉장히 넓은 평탄화 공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 뭐 주무시기도 하고, 네, 이렇게 하면서 캠핑을 많이 하시죠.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이 첫 번째 차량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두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 7인승 리무진 디젤 VIP 17년형에 16만 9천 킬로입니다. 자, 주행거리 짧아지죠. 자, 1,089만 원에 저희 밀리언카에서 최저가에 판매 중인 차량이고요. 자, 이렇게 썬팅 맨 뒤에 운 거는 저희가 재시공해드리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도 이제 같은 1인 신조입니다. 그래서 소유자 변경 없던 1인 신조 차량이고요. 자, HID 헤드램프 들어가 있고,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시트 컨디션이 <laughs> 너무 좋습니다. 거의 뭐 안 탄 것처럼 이렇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핸즈프리 기능과 크루즈 기능 동일하게 들어가 있고 220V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의 후방 카메라, 그리고 운전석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 오토 슬라이딩 도어에 전동 트렁크까지 이렇게 포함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자, 뒷공간도 아주 깔끔하고요. 특히나 이 옆 공간도 잘 확인해 주셔야 되는데요. 이 옆 부분도 아주 깔끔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이 차량 무사고 차량에 프론트 휀다 외판 단순 하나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는 전혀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두 번째 차량도 가성비 좋은 올뉴카니발 7인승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세 번째 차량은 네, 쥐색 바디 매물입니다. 16년형에 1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인데요. 이 차량은 지금 보시면은 프레지던트 등급이에요. 그래서 이제 VIP 등급과 프레지던트 등급으로 이렇게 나뉘는데 프레지던트 등급으로 한 단계 높아서 키로수가 조금 더 있지만 금액대가 약간 높아졌습니다. 자, 보시면은 견인 장치가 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이게 또 장점 중에 하나죠. 실제로 이제 중고차 거래하실 때 나중에 되파실 때도 저게 달려 있으면은 금액을 조금 더 받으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자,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기능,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는 운전석과 조수석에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옵션이 좋아요. 220V에 거기다가 지금 around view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사실 키로수 몇만 차이는 큰 차이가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이 around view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또 옵션도 상당히 좋고 비교적 이 큰 카니발 차량을 주차하실 때나 좁은 길 통과하실 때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이에요. 360도 전부 다 화면으로 나오기 때문에 네, 하이패스 룸미러에 블랙박스 들어가 있고요. 전동 트렁크에 오토 슬라이딩 도어까지 자동문, 자동 트렁크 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이 차량 TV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네, 메모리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네요. 자, 타이어나 휠 상태도 좋고요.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견인고리는 적법으로 다 되어 있고요. 사고는 무사고에 외판 단순만 있습니다. 주요 골격 뼈대는 이상 없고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세 번째 차량도 가성비 너무 좋죠. 자, 다음 네 번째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차량은 17년형에 13만 4천 킬로 주행한 방금 전 모델과 동일한 프레지던트 등급입니다. 자, 그래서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around view가 또 들어가 있는 매물이고요. 지금 1,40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black body 매물에 전동 시트, walk-in 시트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컨디션 모두 양호합니다. 자, 옵션 동일한 거는 약간 생략하면서 넘어갈게요. 자, 운전석과 조수석 열선 통풍, 그리고 around view 이쪽이 차 있죠. 네, 이렇게. 자, 내비게이션에 그리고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전동 트렁크에 auto sliding door 다 들어가 있고요. 자, 220V 포함되어 있고, 그리고 전동 트렁크, 그리고 around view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이 차량도 지금 타이어나 휠 상태는 너무 좋아요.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이 차량은 외판 단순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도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차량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6년형에 10만 4천 킬로. 자, 이제 10만 킬로대가 왔어요. 10만 4천 킬로. 자, 이 차량은 VIP 등급이고요. 1,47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차량입니다. 자, black body 매물에 지금 사이드 스텝 달려 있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이 차량도 운전석 열선 통풍, 조수석 열선 시트 여기가 빠져 있죠. around view가 빠져 있습니다. 자, 크루즈 기능, 뭐 핸즈프리 기능, 전동 시트 다 들어가 있고, 자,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TV 설치가 또 되어 있고, 거기다가 auto sliding door에 dual sunroof가 들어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선루프 또 필요하신 분들, 이 dual sunroof는 앞에 따로 뒤에 따로 이렇게 따로 작동이 됩니다. 자, 그래서 또 굉장히 뒷좌석에 앉으신 분들이 개방감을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무사고에 외판 단순만 판금 있고요. 주요 골격 뼈대는 이상 없습니다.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도 가성비 좋죠. 자, 이제 두 대 남았는데요. 자, 1,550만 원에 판매 중인 프레지던트 등급의 차량입니다. 자, 16년형에 11만 2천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이 차량은 옵션이 다 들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 크롬으로 된 이 휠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 그리고 dual sunroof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컨디션 모두 좋네요. 자, 핸즈프리 기능, 크루즈 기능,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빠져 있네요. 자, 열선 통풍은 운전석과 조수석 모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의 블랙박스 그리고 dual sunroof. 자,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로 교환 판금 전혀 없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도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도 추천드릴게요. 자, 오늘의 마지막 차량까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770만 원에 지금 판매 중인 17년형 5만 8천 킬로입니다. 자, 아주 짧은 주행거리 가지고 있는데요. 네, 이 짧은 주행거리를 원하시는 분들께서는 이 차량 선택해 주시면 좋습니다. 시세 대비 저렴하게 나온 매물이고요. 자, black body 매물에 자, 시트, 네, 당연히 5만 킬로대에 맞게 컨디션 좋습니다. 자, 종아리 받침대로 올려놨는데요. 이렇게 다리 뻗고, 네, 가족분들이 편하게 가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보시면은 이 차량도 컨디션이 너무 좋아요. 네, 5만 킬로대에 맞게 깔끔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양쪽에 auto sliding door, 전동 트렁크는 없습니다. 자, 이렇게 뒤에도 깔끔하게 관리 잘 된 차량이에요. 네, 이렇게 관리가 또 되어 있는 차량들은 실제로 고객님들께서 보시면 충분히 만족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자, 성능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차량도 1인 신조 차량이고요. 렌트 이력 없고 용도 변경 없습니다. 사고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미세누유나 누유 누수 불량 전혀 없는 이 차량까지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린 올뉴카니발 7인승 리무진 차량은 캠핑 차박에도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 또 이제 평소에는 패밀리카로 사용하시다가 짐만 또 많이 실으시려면은 2열 앞으로 쭉 당기시고 짐 많이 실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여러 가지로 다용도로 사용하실 수 있는 이 카니발, 네, 인기가 정말 많은데 올뉴 카니발이 아직도 거래량이 활발한 이유는 이렇게 좋은 차들이 아직 많습니다. 더군다나 연말이라서 가격 좋게 나왔기 때문에 지금 선택해서 구매하시면은 상당히, 네, 또 좋은 시기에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밀리언카는 전국 탁송과 전액 할부 언제든지 가능하니까요. 많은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저희 밀리언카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